오늘 그 좀 몇 분 배우고 이렇게 하니까 된다고요. 그래서 정말 소름 끼치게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
속이 확 트인 것 같아요. 답답함이. 너무 잘 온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모니카 김영어 스타일입니다. 이렇게 정말 열정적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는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시죠? 첫 번째는 하루만 들어도 거리의 간판과 이름, 주소를 쓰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원어민은 반드시 모음의 소리를 듣습니다. 모음에서 변화되는 소리들을 하루 만에 알게 해서 단어 암기하지 않고 들리는 대로 짧은 단어들을 읽고 쓰고 듣게 하는 모니카 김만의 새로운 영어 학습법을 알려드립니다. 세 번째는 누구나 영어 글씨를 예쁘게 쓰기를 원하죠. 글씨가 악필인 분들을 위해서 하루 만에 예쁘게 글씨가 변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본인 스스로가 깜짝 놀랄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체험을 했습니다. 네 번째는 수업 시간은 하루 종일 해야 하는데 절대 절대 지루하지가 않습니다.